죽음, 그 경이로운 숫자들과 끝나지 않는 미스터리. 여러분, 우리는 매일 숨쉬고, 웃고, 사랑하고, 때론 아파하며 살아갑니다. 이 모든 순간의 연속이 바로 삶이죠. 하지만 삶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죽음이 함께합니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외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죽음을 숫자로 들여다본다면 어떨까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압도적인 숫자들과 함께 삶과 죽음의 경이로운 미스터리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1부 압도적인 숫자들, 그리고 시작되는 질문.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인류 역사상 이 지구에 태어났다가 사라져간 사람의 수는 과연 얼마나 될까요? 챗GPT에게 물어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약 1080억에서 1090억 명. 이 숫자가 얼마나 거대한지 감이 오시나요? 지금 이 순간 지구에 살고 있는 인구가 약 82억 명이니 지금까지 죽은 사람이 현재 살아있는 사람보다 무려 14배나 많다는 의미입니다. 정말 압도적인 수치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시간은 멈추지 않고 흐릅니다. 생명은 태어나고 또 사라지기를 반복하죠. 매 초마다 1.5명의 생명이 소리 없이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매년 5,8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랑하는 이들과 이별합니다. 단 2년이면 1억 명 이상의 사람들이 우리 곁을 떠나는 셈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생명은 끊임없이 탄생합니다. 매일 38만 2천 명의 아기들이 태어나고 14만 명이 죽어서 하루의 순증가는 24만 2천 명에 달합니다. 이 추세라면 2100년경 세계 인구는 100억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구는 계속해서 생명으로 북적일 거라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2025년 기준 대한민국의 총인구는 약 5,168만 명으로 추산됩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도 삶과 죽음의 균형은 묘하게 다릅니다. 하루 평균 650번의 태어남의 축하가 있지만 하루 평균 1000번의 이별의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작은 도시 하나만큼의 인구가 태어나고 사라지고 있는 셈이죠. 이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의 인구 감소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더욱 절실하게 와닿습니다. 그리고 이 숫자들 속에서 유독 우리의 가슴을 아프게 하는 통계가 있습니다. 바로 자살자 수입니다. 한 해 평균 약 1만 3천 명, 한 달에 1,083명, 그리고 매일 36.1명의 소중한 생명들이 스스로 생을 마감합니다. 세상살이의 슬픈 사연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에 그저 가슴이 저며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대한민국이 OECD 국가들 중 자살률 1위라는 아이러니한 현실입니다.
이 모든 압도적인 숫자를 마주하며 우리는 한 가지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만약 영혼이 존재한다면 인류 역사상 태어났다가 죽어간 1090억 개의 영혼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2부 환생, 그 끝없는 순환의 고리.
이 질문에 답하고자 수많은 종교에서는 환생을 이야기합니다. 힌두교, 불교, 시크교 등 동양의 많은 철학과 종교가 죽음 이후에 영혼이 다시 새로운 육체로 태어난다고 믿죠. 이 관점에서 숫자를 한번 대입해 볼까요? 만약 사람이 죽으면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고 그 영혼은 다시 환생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지금까지 죽은 사람 1090억 명, 현재 살아있는 사람 82억 명, 하루 평균 신생아 38만 2천 명. 이 숫자를 보면 1090억 개의 영혼 중 82억 개는 현재 이 지구에서 몸을 입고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1008억 개의 영혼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어딘가에서 새로운 육체를 기다리며 대기하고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매일 24만 2천 명씩 인구가 증가하고 있으니 대기 중인 영혼들이 점점 더 많은 환생의 기회를 얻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상상을 더해볼까요? 만약 환생이 인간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지구상에는 약 870만 종의 생물이 존재하며 그 개체수는 수조, 수경 단위에 이릅니다. 만약 영혼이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 사이를 순환한다면 이 모든 숫자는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수많은 생명체들 사이에서 영혼들은 어떤 신비로운 순환을 거치고 있을까요? 이 상상만으로도 우리의 머릿속은 복잡하고 경이로운 그림들로 가득 차오릅니다.
3부 과학의 탐구 의식은 어디에서 오는가?
그렇다면 과학은 죽음 이후의 삶과 영혼의 존재에 대해 어떤 답을 제시할까요? 현대 신경과학은 의식을 뇌의 신경활동으로 설명하려 합니다. 약 860억 개의 뉴런이 복잡하게 얽힌 네트워크가 바로 나라는 존재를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이 관점에서 보면 죽음은 뇌 활동의 완전한 정지를 의미하고 따라서 의식도 사라진다고 봅니다. 마치 컴퓨터의 전원이 꺼지면 실행 중이던 모든 프로그램이 사라지는 것처럼 말이죠. 간결하고 명확한 설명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여전히 설명하기 어려운 미스터리가 존재합니다. 바로 임사체험입니다. 심정지 상태에서 기적적으로 되살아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보고하는 특별한 경험들. 어떤 이는 자신의 몸 밖으로 나와 침대에 누워있는 자신을 객관적으로 내려다봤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이는 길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 눈부신 밝은 빛을 향해 갔다고 증언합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가족들과 다시 만나는 경험을 하기도 하고, 자신의 인생 전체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의학적으로는 뇌의 산소가 부족해 발생한 환각현상으로 설명하려 하지만 모든 사례를 완벽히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수술 중 의식을 잃은 환자가 수술실에서 일어난 일들을 놀랍도록 정확히 기억하는 경우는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뇌 활동이 거의 정지된 상태에서 어떻게 그런 디테일을 인지하고 기억할 수 있었을까요? 과학은 이 질문 앞에서 아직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의식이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현상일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게 됩니다.
4부 양자물리학, 의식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최근에는 일부 과학자들이 의식의 비밀을 풀 열쇠를 양자물리학에서 찾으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양자물리학은 우리의 직관을 뛰어넘는 미시세계의 법칙을 다루는 분야이죠. 대표적인 이론으로 로저 펜로즈와 스튜어트 해머로프가 제시한 조율된 객관적 수축 이론이 있습니다. 이 이론은 뇌의 미세소관에서 일어나는 양자현상이 의식을 만들어낸다고 주장합니다. 우리의 뇌 속 아주 작은 부분에서 벌어지는 양자적 상호작용이 우리가 느끼는 나라는 의식과 연결되어 있다는 가설이죠. 만약 이 이론이 옳다면 의식은 단순한 뇌 활동의 결과가 아니라 우주의 기본 구조와 연결된 어떤 것일 수도 있습니다. 뇌가 의식을 생산하는 기계가 아니라 우주에 존재하는 의식의 정보를 수신하는 안테나 같은 역할을 한다는 관점이죠. 마치 라디오가 전파를 받아 소리를 내는 것처럼 우리의 뇌가 우주의 어떤 의식적 정보를 받아들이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 경우 죽음은 단순히 안테나의 고장일 뿐 의식 자체는 다른 차원에 계속 존재할 가능성이 열립니다. 물론 이 이론은 아직 가설 단계이고 많은 과학자들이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자물리학 자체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현상들을 다루고 있으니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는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신비로운 비밀이 우리의 의식, 그리고 죽음 이후의 세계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5부 충격적인 가설 지구는 감옥이다.
이제 정말 흥미롭고 어쩌면 여러분에게 충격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 가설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일부 UFO 연구자들과 초자연 현상 연구자들 사이에서 논의되는 이론인데요. 바로 지구 감옥설입니다. 이 이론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사실 우주의 한 감옥이라는 겁니다. 인간의 영혼들은 다른 행성에서 어떤 죄를 저지르고 이 지구로 유배온 존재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죽음 이후의 환생은 바로 그 형벌의 연장이며, 우리가 진정한 깨달음을 얻어야만 이곳을 떠나 원래의 차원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이 가설을 좀 더 깊이 생각해보면 몇 가지 흥미로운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인간만이 유일하게 지구 환경에 완전히 적응하지 못하는 종족이라는 주장입니다. 다른 동물들은 털이나 두꺼운 피부로 추위를 견디지만 인간은 반드시 옷을 입어야 합니다. 햇빛에 직접 노출되면 피부암에 걸릴 위험이 있습니다. 날 것을 먹으면 배탈이 나기 쉬워 반드시 익혀 먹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출산 과정이 다른 동물에 비해 극도로 위험하고 고통스럽습니다. 둘째, 인간은 유일하게 자신의 행성을 파괴하는 종족이라는 점입니다. 환경오염, 끊이지 않는 전쟁, 자원 고갈 등 우리는 스스로 살고 있는 터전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마치 감옥에 갇힌 죄수들이 서로 다투고 감옥을 훼손하는 것처럼 말이죠. 셋째, 인간만이 고향에 대한 막연한 그리움을 가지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모든 종교와 철학에서 더 나은 곳에 대한 열망, 즉 천국, 극락, 유토피아 등의 개념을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왜 이토록 끊임없이 다른 차원이나 이상적인 세계를 꿈꾸는 걸까요? 혹시 이것이 우리가 잊고 있던 고향에 대한 집단 무의식적인 그리움은 아닐까요? 물론 이는 과학적 증거가 전혀 없는 추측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왜 인간이 지구에서 이렇게 부적응적이고 때로는 파괴적인 행동을 보이는지에 대한 한 가지 흥미로운 관점이긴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6부 현대 기술, 죽음의 경계를 허물다.
현재 우리의 기술 수준으로는 아직 지구를 완전히 떠나거나 죽음을 완전히 극복할 수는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화성 이주 계획도 여전히 많은 현실적인 한계에 부딪혀 있죠. 화성 이주의 현실적 문제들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대기압은 지구의 1% 수준에 불과하고 평균 기온은 영하 80도에 달하며 강한 우주방사선에 노출될 위험이 있고 물과 산소도 극도로 부족합니다. 무엇보다 편도 6개월 이상이 걸리는 긴 여행 시간은 큰 도전입니다. 하지만 최근 몇 가지 흥미로운 발견과 기술 발전은 우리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기술이 죽음의 정의 자체를 바꿀 수도 있다는 꿈같은 이야기 말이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의식 전송 연구입니다.
뇌의 모든 연결을 디지털로 복사하는 커넥톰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며 기억을 디지털로 저장하고 전송하는 실험들도 시도되고 있습니다. 나아가 인공지능, AI와 인간 의식의 융합 가능성까지 논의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식을 데이터로 저장하고 심지어 다른 매개체로 옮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차원 물리학에서도 흥미로운 단서가 나옵니다. 11차원 이론에서 제시하는 평행우주 가능성, 양자 얽힘을 통한 정보 전송, 그리고 시공간 워프 이론 등은 우리가 아는 우주가 전부가 아닐 수 있다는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만약 의식이 단순히 뇌 활동의 결과가 아닌 정보의 형태라면 어떨까요? 언젠가는 물리적 몸체 없이도 의식이 존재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죽음의 정의 자체가 우리가 아는 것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겠죠. 영원히 살거나 혹은 다른 형태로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기술의 발전은 우리에게 무한한 상상력을 선사하지만 동시에 인간 존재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고 있습니다.
7부 종교와 철학, 죽음에 대한 오랜 지혜.
수천 년간 인류는 이 죽음이라는 거대한 미스터리에 대해 깊이 고민해왔습니다. 각 종교와 철학이 제시하는 답들을 살펴보면 죽음에 대한 인류의 오랜 탐구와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죽음 후 영혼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천국 또는 지옥으로 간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부활하여 영원한 삶을 누릴 것이라 가르칩니다. 이슬람에서는 죽음이 알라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며 선행에 따라 천국 장락과 지옥 자한남이 결정된다고 봅니다. 힌두교에서는 아트만 개별 영혼이 카르마업보에 따라 계속 환생한다고 믿으며 궁극적으로 브라만 우주 정신과의 합의를 통해 윤회의 고리에서 벗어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불교는 모든 존재가 윤회한다고 봅니다. 깨달음을 통해 고통의 근원인 욕망을 끊고 열반에 이르는 것을 목표로 삼습니다. 유대교는 죽음 후 영혼이 올람 하바로 간다고 믿으며 메시아 시대의 육체적인 부활을 기대합니다. 도교는 자연과의 조화를 통해 불멸을 추구합니다. 죽음은 삶의 끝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변화의 한 과정일 뿐이라고 봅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에서는 플라톤이 영혼의 불멸을 믿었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의식의 소멸을 주장하는 등 다양한 견해가 있었습니다. 현대 철학의 실존주의자들은 죽음의 의미보다는 현재 삶의 의미와 인간 존재의 본질에 집중하며 삶의 유한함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려 노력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대부분의 전통과 사상이 죽음은 끝이 아니다라는 공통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희망사항일까요? 아니면 인류가 오랜 세월 동안 직관적으로 알아온 어떤 깊은 진실일까요? 어쩌면 우리의 염원이 담겨 있는 것은 아닐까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부분입니다.
8부 개인적 체험담, 경계를 넘어서.
종교와 철학의 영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과 관련된 초자연적 체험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미지의 영역에 대한 우리의 궁금증을 더욱 자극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임사체험 사례입니다. 심정지 상태에서 기적적으로 되살아난 환자들이 공통적으로 보고하는 특별한 경험들입니다. 어떤 이는 자신의 몸 밖으로 나와 수술실 천장에서 자신의 몸을 내려다봤다고 증언합니다. 또 다른 이는 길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 눈부신 밝은 빛을 향해 갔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가족들과 다시 만나는 경험을 하기도 하고, 자신의 인생 전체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유체이탈 경험도 보고됩니다. 의식이 몸을 떠나 다른 곳을 관찰하는 체험인데, 심지어 그 장소에서 일어난 일들을 놀랍도록 정확히 기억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죽은 자와의 소통을 주장하는 목소리도 끊이지 않습니다. 꿈이나 명상 중 죽은 가족과의 만남, 혹은 영매 매체를 통한 영혼과의 대화 주장 등이 대표적이죠. 더욱 놀라운 것은 전생 기억 사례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이전 생의 구체적인 기억을 가지는 사례들이 보고되는데, 저명한 정신과 의사인 이안 스티븐슨 박사는 무려 2,500건 이상의 전생 기억 사례를 수십 년간 연구하며 주목할 만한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런 체험들에 대해서는 과학적인 설명도 존재합니다. 뇌의 산소 부족으로 인한 환각, 무의식적 정보 처리의 결과, 심리적 방어 메커니즘 또는 문화적 기대 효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례를 완벽히 설명하기는 여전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의 의식, 그리고 죽음 이후의 세계는 아직도 많은 미스터리를 품고 있는 것 같습니다.
9부 죽음, 과학의 새로운 탐구 대상.
최근 과학계에서는 죽음을 새로운 관점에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생명의 끝으로 여겨졌던 죽음이 이제는 의식 연구의 최전선에서 중요한 단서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의식 연구의 최전선에서는 다양한 이론들이 제시되며 활발히 논의되고 있습니다. Global workspace theory 의식은 뇌의 여러 부위가 정보를 공유하며 형성하는 전역 네트워크의 결과라고 봅니다. 통합정보 이론 의식은 통합된 정보의 양으로 측정 가능하며 이론적으로는 어떤 복잡한 시스템이든 의식을 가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주의도식 이론 의식은 뇌가 자신의 주의를 모니터링하는 과정에서 발생한다는 이론입니다.
이러한 의식 이론들을 바탕으로 죽음 연구에도 새로운 방법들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뇌사 판정을 받은 환자의 뇌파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임종 직전의 뇌활동 패턴을 정밀하게 분석하며 의식 수준을 측정하는 새로운 지표를 개발하는 등 죽음의 순간을 과학적으로 포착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을 통해 놀라운 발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죽음 직전 뇌에서 강한 감마파 폭발이 관찰되기도 하고, 심정지 후에도 몇 분간 뇌 활동이 지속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심지어 뇌사 판정 후에도 미세한 전기 활동이 감지되는 경우들도 보고됩니다. 이런 발견들은 죽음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미묘한 과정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어쩌면 의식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형태로 전환되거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계속 존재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과학은 끊임없이 진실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10부. 미래 기술, 죽음의 정의를 바꿀까?
기술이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발전하면서 미래에는 죽음의 정의 자체가 바뀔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보던 일들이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죠. 가장 파격적인 것은 디지털 불멸입니다. 우리의 뇌에 담긴 모든 정보를 디지털로 업로드하고 클라우드에 저장된 의식이 가상현실 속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디지털로 복사된 의식이 과연 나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복사본일까요? 냉동 보존 기술은 이미 현실에서 시도되고 있습니다. 현재 약 500여 명의 사람들이 미래 기술로 소생될 것을 기대하며 냉동 보존 상태로 잠들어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여전히 죽은 상태이지만 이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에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생명 연장 기술 역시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텔로미어 연장을 통한 세포 노화 방지, 유전자 편집을 통한 질병 예방, 나노로봇을 통한 신체 수리 등은 인간의 수명을 획기적으로 늘릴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식 전송은 더욱 먼 미래의 이야기지만 뇌와 컴퓨터 인터페이스의 발달은 의식을 다른 몸체로 옮기거나 심지어 의식을 백업하고 복원하는 기술까지 상상하게 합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제시하지만 동시에 인간 존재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고 있습니다. 영원히 사는 삶은 과연 축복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종류의 고통일까요? 기술이 열어줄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11부. 실용적 접근 죽음을 준비하는 삶.
지금까지 우리는 죽음 이후에 대한 다양한 이론과 가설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들이 우리의 현재 삶에 어떤 의미를 줄까요? 결국 죽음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자 모든 생명체가 맞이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이 죽음의 확실성은 우리에게 삶의 소중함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의 시간이 유한하기에 지금 이 순간을 더욱 의미 있게 살아야 한다는 교훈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진심으로 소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남길 것들에 대해 고민하게 만듭니다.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치관, 지혜, 그리고 사랑까지도 포함해서 말이죠. 미룰 수 없는 감정적 정리, 즉 용서하고 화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줍니다. 후회 없는 삶을 위한 가장 중요한 준비 중 하나입니다. 죽음 준비의 실용적 측면도 있습니다. 미리 준비함으로써 남은 사람들에게 부담을 덜어주고 자신의 마지막 뜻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재산과 소유물을 어떻게 정리할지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연명치료에 대한 의사표명은 존엄한 죽음을 위해 자신의 치료 방향을 미리 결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장기기증 의사결정은 다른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숭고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소통하고 자신의 생각과 바람을 미리 나누고 서로 작별 인사를 나눌 시간을 가지는 것은 남겨진 이들에게도 큰 위안이 됩니다. 다양한 문화의 죽음 준비법을 살펴보면 죽음을 대하는 인류의 오랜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티베트 불교에는 바르도 톨돌이라는 경전이 있어 죽음의 과정을 안내하고 영혼의 평화를 돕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사자의 설을 통해 내세를 준비했습니다. 멕시코에서는 죽은 자들의 날을 통해 죽은 이들을 기리고 죽음과 친숙해지는 축제를 엽니다. 일본에서는 종활이라는 활동이 있습니다. 이는 죽음을 준비하는 활동 전반을 의미하며 자신의 삶을 능동적으로 계획하고 마무리하는 과정입니다. 현대적 접근으로는 버킷리스트 작성, 생전 장례식, 디지털 유산 정리, 그리고 매 순간 의미 있는 일에 집중하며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있습니다. 죽음을 마주하며 오히려 삶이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12부 종합적 결론, 삶의 신비는 계속된다.
지금까지 우리는 인류 역사상 죽은 사람들의 압도적인 숫자부터 환생, 양자물리학, 심지어 지구 감옥설 같은 기발한 가설, 그리고 첨단 기술과 종교적 지혜까지 죽음 이후에 대한 정말 다양한 가능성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을 종합해 볼 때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죽음은 모든 생명체가 맞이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피할 수 없는 순리이죠. 현재 과학으로는 죽음 이후를 명확히 증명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여전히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있습니다. 인류는 수천 년간 이 문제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해왔다는 점입니다. 이는 인간의 본능적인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능성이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의식이 뇌 활동보다 훨씬 복잡하고 심오한 현상일 가능성, 임사체험이 단순한 환각이 아닌 어떤 초월적인 경험일 가능성, 양자물리학이 의식의 비밀을 풀 중요한 열쇠일 가능성, 기술 발달로 죽음의 정의 자체가 미래에는 바뀔 가능성. 반면 아직은 추측에 불과한 것들도 명확히 해야 합니다. 환생의 구체적인 메커니즘, 지구 감옥설 같은 극단적인 가설들, 외계 존재들의 개입 여부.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질문들이 우리로 하여금 더 깊이 생각하고 삶을 돌아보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죽음의 신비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지고 동시에 현재 삶의 한순간 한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 메시지.
어떤 답이 진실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불확실성 자체가 삶을 더욱 아름답고 의미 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만약 모든 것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었다면 삶이 지금처럼 이렇게 신비롭고 때로는 고통스럽지만 결국 아름다운 의미를 가질 수 있었을까요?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든지 없든지 우리에게는 지금 이 순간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 새로운 것을 배우는 기쁨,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줄 수 있는 보람, 이런 것들이야말로 확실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입니다. 그러니 죽음 이후의 신비를 고민하면서도 지금 여기서의 삶을 더욱 충실하고 아름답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삶은 짧고도 길며 신비롭고 경이로운 선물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삶과 죽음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들려주세요. 죽음 이후에 대한 여러분만의 철학이나 특별한 경험이 있다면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매 순간 행복한 삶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